사랑하는 초읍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정빈 목사입니다. 간밤에도 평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은 2024년 2월 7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우리 한 날도 말씀으로 시작하시고 말씀의 다스림과 지배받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고 오늘 말씀 묵상 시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주님의 따뜻한 품속에서 우리 귀한 성도님들을 지켜주시고 이렇게 새날을 맞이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날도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셨사오니 주의 영광을 나타내는 하루 되게 하시고 하나님과 상관 있는 날 되게 하시고 참으로 주의 뜻을 이루는 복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나 자신을 위해 살지 말게 하시고 주를 위해 살아가는 우리가 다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도 주께 모든 것을 의탁하옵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잘 주무셨지요? 오늘 함께 우리 말씀 나누기 전에 부를 찬송은 내가 너를 도우리라 는 옛날 찬송이죠. 이 찬송 통해서 큰 위로와 은혜 받기를 바라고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나를 도와주시는 그 하나님이 내 편이시기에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겠습니까? 무엇을 무서워하겠습니까? 오직 주와 동행하고 함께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함께 찬송 부르겠습니다. 세상 일에 실패했어도 너는 절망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질병으로 고통당해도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나를 버린 자들도 내가 사랑하거늘 하물며 너희를 그냥 둘까 보냐. 나는 너와 함께하는 너의 하나님 됨이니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너를 크게 사용하리라. 너로 하여금 나를 증거하도록 내가 너를 도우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만 바라보기를 축원합니다. 환난 핍박 끊임없어도 너는 낙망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참지 못할 슬픔 있어도 기도하며 담대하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감사 눈물 흘리며 믿음으로 간구하는 너희의 기도를 내가 외면하랴. 나는 너와 함께하는 너의 하나님 됨이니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너를 크게 사용하리라. 너로 하여금 나를 증거하도록 내가 너를 도우리라. 아멘. 가사가 참 좋지요. 정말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도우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도움의 음성을 여러분도 듣고 힘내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오늘 함께 말씀 묵상하실 본문은 우리 사무엘상 29장 전체입니다. 1절부터 11절까지 짧은데 전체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그들의 모든 군대를 아벡에 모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에 있는 샘 곁에 진쳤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은 수백 명씩 수천 명씩 인솔하여 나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아기스와 함께 그 뒤에 나아가더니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이르되 이 히브리 사람들이 무엇을 하려느냐 하니 아기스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에게 이르되 이는 이스라엘 왕 사울의 신하 다윗이 아니냐.
그가 나와 함께 있은지 여러 해로되 그가 망명하여 온 날로부터 오늘까지 내가 그의 허물을 보지 못하였노라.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그에게 노한지라. 블레셋 방백들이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을 돌려보내어 왕이 그에게 정하신 그 처소로 가게 하소서. 그는 우리와 함께 싸움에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가 전장에서 우리의 대적이 될까 하나이다. 그가 무엇으로 그 주와 다시 화합하리이까? 이 사람들의 머리로 하지 아니하겠나이까? 그들이 춤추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던 그 다윗이 아니니까 하니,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정직하여 내게 온 날로부터 오늘까지 네게 악이 있음을 보지 못하였으니 나와 함께 진중에 출입하는 것이 내 생각에는 좋으나 수령들이 너를 좋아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이제 너는 평안히 돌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에게 거슬러 보이게 하지 말라 하니라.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내가 당신 앞에 오늘까지 있는 동안에 당신이 종에게서 무엇을 보셨기에 내가 가서 내 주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하니, 아기스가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내 목전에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아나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은 말하기를 그가 우리와 함께 전장에 올라가지 못하리라 하니, 그런즉 너는 너와 함께 온 내 주의 신하들과 더불어 새벽에 일어나라. 너희는 새벽에 일어나서 밝거든 곧 떠나라 하니라. 이에 다윗이 자기 사람들과 더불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떠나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올라가고 돌아가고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로 올라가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27장에 나오던 이야기가 27장에 사울이 이제 28장에서 사울이 신접한 여인과 만나는, 또 사무엘을 만나는 그 이야기가 삽입됐고, 그리고 29장에 다시 이어서 나오는 것입니다. 27장 다음에 29장 이야기가 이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이에 전쟁이 일어났다고 했잖아요. 오늘 1절에 보면 블레셋 사람들은 그들의 모든 군대를 아벡이란 곳에 진을 쳤고, 또 반대로 이스라엘은 이스라엘의 땅에다가 서로 진쳤고 대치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 블레셋 진중에서 일어났던 한 사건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지요. 그래서 27장에 보면 아기스가 너가 나와 함께 출전할 거다. 전쟁이 벌어졌으니 너는 함께 싸워야 된다 라고 출전 명령을 내리죠. 아기스 생각에는 다윗을 데리고 가는 게 당연히 도움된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어쩔 수 없이 나간 것이죠. 내 동포를 향해 칼을 겨눠야 되는 전쟁 가운데 끌려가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겉으로는 괜찮은 척 태어난 척 했지만 그 마음으로는 얼마나 고통받고 또 기도를 많이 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다윗 어떤 기도의 응답의 결과로 피할 길을 내시는 하나님, 어떤 이런 제목을 붙일 수가 있겠습니다.
피할 길을 내시는 하나님. 자, 어떻게 피해져 가는지 보세요. 그래서 이제 전쟁이 벌어졌어요. 그러니까 블레셋은 다시 말하지만 다섯 도시가 있습니다. 이 다섯 도시의 연합체가 블레셋 족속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기스는 그 가드 왕이잖아요. 아기스 그 다섯 공동체 중에 한 공동체의 왕이지 나머지 네 공동체의 왕들도 다 있는 것입니다. 이 연합체로 함께 썬 전쟁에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요, 각 이제 다섯 도시에서 군대들이 모였을 거 아닙니까? 그러고 전쟁터에 나아가는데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수령들이 수백 명씩 수천 명씩 떼를 지었고 나아가고 있는데 가만히 보니까 저 아기스 진영에 누가 있음을 알게 됩니까? 다윗이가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아기스 왕을 부르죠. 그러면서 서로 의논을 하는 장면이 오늘 나오는 것입니다. 3절에 보니까 블레셋 사람들 방백들 4명을 말하죠. 그들이 바로 히브리 사람들을, 이 히브리 사람 다윗 일행들을 말하죠. 다윗과 600명. 이들이 무엇 하려느냐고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이는 이스라엘 왕 사울의 신하 다윗이 아니냐? 다윗 아닙니까? 그러는 거죠. 그러면서 왜 왔냐 이랬더니 이제 처음에 아기스가 그러죠. 다윗을 두둔하죠. 저 다윗이 나와 함께 있은 지 여러 해입니다. 그런데 여러 해 동안 내가 가만히 보니까 망명을 해온 날로부터 오늘까지 내가 그의 허물을 보지 못했습니다. 다시 보니 내가 저 다윗을 겪어보니 너무나도 흠이 없고 완벽한 사람입니다. 믿음직한 사람입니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네 명의 왕들이요. 4절에 보니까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 그 네 명의 왕들이 이래 말하는 거죠. 그에게 노한지라 아기스에게 화를 잔뜩 낸 것입니다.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저 블레셋 사람들, 저 히브리 사람들, 다윗 일행들 돌려보내야 된다. 이 전쟁 때 우리와 함께 있으면 안 된다. 자기 있던 곳으로 돌려보내라 요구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가 만약에 전쟁이 벌어졌는데 우리의 적이 되면 어떡할 거냐. 그러니까 한마디로 못 믿겠다 이겁니다. 저 다윗이 저쪽 이스라엘 사람인데 만약에 전쟁 벌어져가지고 우리에게 배신하면, 우리를 급습하면 우리가 어떻게 되겠느냐. 위험한 지경에 처한다. 그러면서 만약에 저 다윗이 저 이스라엘과 화합하려면, 다시 평화를 진행하려면 뭐가 필요하냐? 우리들의 목숨값이 필요하지 않겠느냐. 다시 말해 다윗을 못 믿겠다는 것입니다. 아기스 너는 겪어봐서 알지 몰라도 우리는 저 다윗이 불안하다. 이 전쟁터에 함께 있으면 우리가 불안하다. 돌려보내라. 이렇게 요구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과거 이야기 또 나오죠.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이런 말 듣던 자가 저 다윗 아니냐. 불안한 인물이다. 싸움도 잘하고 전쟁터에 함께 나가면 우리가 위협이 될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네 명의 연합체에서 반대 놓은 것입니다. 다윗의 출전을. 그러니까 하나님이요 이렇게 기가 막히게 움직여주는 겁니다.
다윗은 가만히 있었잖아요. 근데 다윗을 둘러싸는 그 환경이 변화되면서 또 다윗에게는 피할 길이 되어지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자리에 서서 기도만 하면 하나님께서 주변 환경들, 상황들을 바꾸어 놓아가지고 나에게 이로운 쪽으로 피할 길을 내시는 멋진 우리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블레셋 4명의 왕들이 반대 안 했으면 꼼짝없이 다윗이 출전해서 내 동포를 향해서 칼을 겨누고 실제로 싸워야 되는 상황이 될 건데 이걸 피하게 해주는 거죠. 자, 그래가지고 6절에 아기스가 이제 고민에 빠지는 거죠. 그러고 단념을 했던 것입니다. 다윗을 부릅니다. 부르면서 그렇게 말하는 거죠. 처음에는 출전하려고 한 사람 못 출전하니까 위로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6절에서 이래 말하죠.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정직하여, 너는 참 정직한 사람이로다. 내게 온 날로부터 의탁한 그날부터 오늘까지 네한테 악이 있음을 보지 못하였으니. 아까 그 네 명의 왕들한테는 다윗의 허물을 보지 못했다고 그러고 오늘 다윗 자신한테는 내가 너에게서 악을 발견한 적이 없다. 참 너는 정직한 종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나와 함께 진중에 출입하는 것이 내 생각에는 좋으나, 한마디로 나는 너가 좋고 내 곁에 있는 게 참 좋은데 나머지 우리 방 수령들이 너를 좋아하지 아니하니. 그러니까 네 명의 그 왕들의 의견을 이 한 왕인 아기스가 무시할 수가 없는 겁니다. 저들은 너를 부담스러워해. 저들은 너를 믿지 못해. 이 말이죠. 나는 너를 믿지만. 그러니까 7절에 그러니까 아쉬워하지 말고 이제 너는 평안히 돌아가서 블레셋 사람 수령들이 거슬러 보이지 하지 말라. 한마디로 눈에 나쁜 게 들면 뭐하겠냐. 돌아가라. 괜찮다. 다시 시글락으로 돌아가라. 이 말이죠. 너희 처소로 돌아가라. 자, 그랬더니 여기서 이게 다윗의 진심인지 아닌지는 천국 가서 다윗한테 물어보겠지만 다윗이 뭐라고 합니까? 아기스에게 당하신 말합니다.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억울하다 이 말입니다. 내가 무엇을 하였기에 정말 이렇게 이 꼴을 당해야 됩니까? 내가 당신 앞에 오늘까지 있는 동안에 당신 종에게서 무엇을 보셨기에 내가 내 주 왕이 원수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도대체 나를 뭘로 봤기 때문에 나의 무엇을 보고 이렇게 싸움 더 나가지 못하게 합니까? 한마디로 바로 냉큼 예 돌아가겠습니다. 이래 말하지 못하고 다시 출전하고자 하는 의지를 또 한번 내보이는 거죠. 이게 쇼인지 진심인지는 다윗만이 알겠지요. 진짜 싸울 마음이 있었는가? 제가 볼 때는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은 지혜가 있는 사람 아닙니까? 이 상황에서 왕이 돌아가라고 했을 때 두 말도 않고 예 그러겠습니다. 그러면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내가 출전하고 싶다라는 의지를 또 한번 보이는 것이죠. 그래 놓고 사양받으면 훨씬 모양새가 낫지 않습니까? 우리가 세상에서도 그래요. 준다고 더서더서 받기보다는 사양했다가 마지못해 받으면 또 다르잖아요. 이거는 그런 어떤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랬더니 9절에 아기스가 다윗에게 다시 말합니다. 네가 내 목전에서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안다. 그러니까 또 아기스도 다윗을 주저앉혀야 되니까 달래는 거죠. 야, 네가 정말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안다. 누가 한 말입니까? 아기스가 평가합니다. 하나님의 전령, 다시 말해 전령은 천사를 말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천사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안다. 그러니까 아마도 다윗아, 네가 얼마나 선한 사람인지, 네가 하나님의 천사 같은 존재인지 내가 너무나 잘 알고 있다. 오해하지 말거라. 나는 네 편이다. 나는 너 좋아한다. 이 말이죠. 좋아한다. 아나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은, 그 네 명의 왕들은 말하기를 그가 우리와 함께 전쟁을 하지 못하리라고 말한다. 나는 너가 너무 좋고 좋은데 저 네 명의 왕들은 너를 못 믿고 안 된다고 하니 어쩌겠느냐. 단념하자. 이 말입니다. 내 하나의 의견을 주장할 수가 없다. 네 명은 다 안 좋아해요. 아기스 혼자 지금 다윗을 좋아해가지고 믿고 신뢰하고 그런 관계라 이 말이죠. 그런즉 너와 너의 온 함께 온 내 주의 신하들과 더불어 너의 사람들 전부 다 챙겨가지고 새벽에 일어나라. 새벽같이 일어나라. 그리고 너희는 새벽에 일어나서 밝거든 곧 떠나라. 진중을 빨리 철수해라. 떠나가 버려라. 그게 요구한 거죠. 그래서 다윗이 이제는 더 이상 더 싸우자고 말하지 않고 포기합니다. 11절에 이에 다윗이 자기 사람들과 더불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떠나 그 진영을, 전쟁터를 떠나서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돌아가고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올라가니라. 한마디로 여러분, 이 마지막 전쟁입니다. 이 전쟁 때 벌어지면 이제 뒤에 보면 이제 사울이가 죽습니다. 한마디로 사울 죽이는 현장에 다윗이 참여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배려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사울을 아껴서 절대로 죽일 수 있는 두 번이나 기회가 있었지만 손도 안 댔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내가 친히 갚는데 그 수단은 블레셋이라는 족속입니다. 근데 그 블레셋 족속에 누가 있었다? 다윗이가 있었죠. 그래서 다윗 손에 칼에 피 묻히지 못하도록 다윗을 쏙 빼는 장면입니다. 어떻게 해요? 그 네 명의 왕들이 반대함으로 오늘 자연스럽게 이 전쟁터에서 다윗이 제외되는, 다시 말해 사울이 이제 죽는 이 전쟁에서 관여하지 못하도록 다윗이 한 발짝 물러서도록 해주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이런 흐름을 봐야 됩니다. 흐름을 보면서 너무나 은혜스러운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억울해도 분해도 기도하면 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마음도 움직여주고 상황들도 바꾸어줍니다. 그래서 나에게 좋은 길로, 피할 길로, 그런 순간 내가 난처하지 아니하도록 도우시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 찬송을 감동이 돼서 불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항상 피할 길을 내시는 주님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삶에도 이 말씀을 묵상하시고 적용시켜서 정말 우리가 어려운 상황이 있습니까? 난처합니까? 그럴 때 엎드려 사람 붙들고 하소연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피할 길 주사 결국 내가 난처하지 않도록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들의 하나님, 환경의 주관자, 상황의 주관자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환경을 정말 주물럭 주물럭거리고 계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손바닥 위에 우리의 삶이, 내 상황이, 환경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내 환경 바꾸어 주옵소서, 내 상황을 바꾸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셔도 됩니다. 그러나 그 환경 상황들을 내가 어떻게 해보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가만히 있어 너희나 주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시편 46편 1절의 말씀처럼 정말 하나님 됨을 우리가 조용히 가만히 있어서 볼 수 있는 사람이 되려면 기도하면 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 날도 그런 하나님을 경험하고 체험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고 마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고 오늘 이 하루도 참으로 주께 모든 것을 의탁하오니 다윗이 오늘 경험했던 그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도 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상황에도 여러 가지 내가 참 할 수도 없고 안 할 수도 없는 그런 난처한 상황 속에 우리가 노출될 수 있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환경을 변화시키사 내가 그 일을 하지 않도록, 또한 내가 해도 되지 않도록 그렇게 피할 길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오늘 다윗이 난처한 상황에 봉착했는데 정말 내 동포에게 칼을 겨누지 않아도 될 수 있도록 그 블레셋 방백들의 마음들을 움직이사 다윗이 전쟁터에서 빠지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에도 이런 놀라운 축복과 피할 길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제3의 길이 눈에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주여 역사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한날도 피할 길을 내시는 주님을 찬양하고 우리를 도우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나이다. 영광받아 주옵소서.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잘 지내시고 오늘도 복된 날 되시고 저녁에 수요예배 많이 나오셔서 또 시편 말씀을 통해 함께 기도하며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샬롬.